예수님의 사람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잠언을 읽습니다. 잠언은 하나님과 인간의 수직적 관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인간끼리의 수평적 관계와 살아갈 때 필요한 각종 교훈과 말들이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잠언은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의무, 자신에 대한 의무, 이웃에 대한 의무, 가정에 대한 의무, 사회와 경제, 정치에 대한 교훈을 보여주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얻게 하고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신중함을 갖도록 하기 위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비롯되었다고 잠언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관계가 중요함을 거듭 알려주고 있습니다. 잠언을 읽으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관계를 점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